안녕하세요 여러분, Lamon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새로 나온 신상 제품들을 저도 처음 사용을 해보면서 같이 첫인상 리뷰 같은 거를 해보는 그런 영상인데요. 이니스프리에서 나올 때마다 품절 대란이 나는 이달의 사자 체육대회 에디션도 한번 가지고 와봤고 쿠션 제품들이나 이런 것들도 신상 제품들로 좀 가지고 와봤어요. 그래서 최근에 신상들을 좀 눈여겨보고 계시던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이었으면 좋겠고요. 메이크업 완성은 이런 모습입니다. 생각보다 아주 잘 된 그런 느낌이라서 조금 뿌듯한데 개인적으로는 지금 보이실지는 모르겠지만 제 얼굴이 굉장히 반짝반짝한 그런 상태예요. 그래서 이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그러면 바로 영상 시작해볼게요. 우선 첫 번째로 선크림은 이렇게 세 가지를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매번 이니스프리에서 이달의 사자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콜라보한 제품들이나 딱 한 두 달 정도만 구입할 수 있는 한정판들을 출시를 하고 있는데 오늘은 한번 이 이니스프리 신상 제품들도 같이 보여드리려고 해요. 일단 이 세 가지 선크림은 저도 오늘 처음 사용해보는 거라서 한번 조금 조금씩 나눠서 발라보면서 제품이 어떤지 말씀드려볼게요. 우선 이 마개도 아직 뜯지 않은 상태라서 이것도 좀 뜯어볼게요. 첫 번째로 사용해볼 제품은 이 초록색 제품입니다. Intensive Anti-Pollution Sunscreen이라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좀 짜서 보여드리면 제형 자체는 흐르는 제형은 아니고 이런 식으로 조금 꾸덕하게 올라가는 이런 제형인 것 같고요. 이 선크림은 여기 반쪽에만 조금 발라볼게요. 지금 올라갈 때도 뭔가 묽은 제형이라기보다는 되게 쫀쫀하게 올라가는 그런 제형이에요. 요즘에 선크림을 좀 여러 가지를 사용을 해보고 있는데 아무래도 정착템들이 있기는 하지만 또 선크림 신제품들이 나오니까 이것저것 좀 테스트를 해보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것도 한번 테스트 겸 발라볼게요. 일단 사용감은 살짝 유분감은 저한테는 좀 느껴지는 것 같고요. 올라갈 때는 되게 쫀쫀하게 발리는데 백탁 현상이나 이런 거 없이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향이 굉장히 많이 나서 조금 선 제품에 향이 많이 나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는 별로 추천드리지는 못할 것 같아요. 일단 다 사용하고 나서 밀착까지 시켜주고 난 후에는 살짝 뭔가 쫀쫀하게 그리고 유분감은 그렇게 크게 느껴지진 않고 조금 보송하게 마무리가 되는 것 같아요. 발릴 때는 살짝 유분감이 있는 느낌이었는데 마무리가 되니까 굉장히 깔끔한 그런 느낌이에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위에 있는 요거를 떼고 발라볼게요. 두 번째로 발라볼 제품은 요 핑크색 선크림이고요. 얘는 톤업 노세범 선스크린이라는 제품입니다. 아마 톤업이라는 얘기가 있는 걸 보니까 살짝 톤업이 되겠죠? 컬러도 살짝 핑크빛이 도는 이런 컬러예요. 이 제품은 반대쪽 볼에다가 한번 올려볼게요. 마찬가지로 제형은 좀 쫀쫀하게 발리는 그런 제형인 것 같아요. 발림감은 굉장히 좋은데 마찬가지로 향이 조금 나요. 근데 이 제품도 좀 향이 강한 편이라서 향이 강한 선크림을 선호하지 않으시는 분들한테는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이 제품은 살짝 베이비 파우더 향 같은 그런 향이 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sebum 기능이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 지금 양쪽을 보시면 이쪽이 조금 더 보송하게 마무리가 되고 이거는 이렇게 살짝 광이 있게 마무리가 됩니다. 개인적으로 발림감이나 이런 건 괜찮고 마무리감도 둘 다 너무 유분기가 돌지 않아서 괜찮기는 한데 이 톤업 선크림은 살짝 모공 있는 부분에는 하얗게 일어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톤업은 굉장히 이렇게 자연스러운 느낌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요거 선 스틱 한번 사용해볼게요. 일단 처음에 늘 그렇듯이 발릴 때 이런 부분들이 조금 나오긴 하지만 이거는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지니까 일단 좀 발라볼게요. 딱 올렸을 때 지금 느껴지는 거는 살짝 미끄덩미끄덩하게 발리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개인적으로 좀 뽀송뽀송하게 발리거나 아니면 바르지 않은 느낌인 걸 좋아하는데 살짝 미끄덩미끄덩한 느낌이 있어서 이 제품은 일단은 좀 전체적으로 더 사용을 해봐야 알긴 알겠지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선호하지 않는 질감이기는 해가지고 저처럼 완전 가볍게 그냥 기초 제품처럼 발리는 제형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제품도 조금 아쉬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선크림을 다 발라봤고요. 다음으로도 최근에 나온 신상 제품을 한번 사용을 해볼 거예요. 제가 오늘 사용해볼 베이스 제품은 바로 바닐라코에서 새롭게 나온 이 쿠션입니다. 커버리셔스 파워핏 쿠션이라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제가 파운데이션으로 이미 사용을 해보고 꽤 괜찮다라고 생각을 했던 제품인데 이렇게 바로 쿠션으로 출시가 됐더라고요. 마찬가지로 이 제품도 지금 이렇게 실도 뜯지 않은 새 제품이라서 오늘 한번 뜯어서 같이 사용을 해볼게요. 이렇게 은박으로 지금 처리가 되어 있고요. 이거를 이렇게 뜯으면 이렇게 가득 쿠션이 들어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거울까지 다 뜯어줬고요. 퍼프는 굉장히 보들보들한 그런 질감인 것 같아요. 살짝 폭신폭신한 느낌도 있고 제가 최근에 리뷰했던 헉슬리 쿠션보다 더 푹신푹신한 그런 느낌이에요. 굉장히 쿠션이 촘촘한 느낌인데 한번 찍었을 때는 이 정도 완전히 다 묻어나오고요. 제가 오늘 선택한 컬러가 21호인데 제 피부에 잘 맞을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처음 사용해보는 거라서 일단 좀 나눠서 찍어볼게요. 한 번에 꽤 많은 양이 묻어나오는 것 같아가지고 한 번 찍은 양으로 전체를 다 도포할 수 있을 것 같고 컬러 자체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금 핑크빛이 도는 그런 느낌이에요. 개인적으로는 좀 자연스러운 옐로우 톤을 선호하기는 하는데 일단 컬러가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전체적으로 한번 발라볼게요. 개인적으로 이 제품 파운데이션 버전을 쓰면서 마음에 들었던 거는 되게 깔끔하게 표현되는 게 마음에 들었는데 지금 이 쿠션도 전체적인 모습을 보면 굉장히 뭔가 얇고 균일하게 깔끔하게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이게 파운데이션은 커지밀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나왔더라고요. 커버력, 지속력, 밀착력 요거 세 가지를 합쳐서 커지밀 파데라고 나온 것 같은데 일단 쿠션 자체의 사용감은 파운데이션이랑 되게 많이 흡사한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여러 번 레이어링 해주면은 이렇게 커버력도 조금 쌓이는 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 다크서클도 꽤 많이 커버가 됐죠.
반대쪽도 조금만 더 커버를 해보고 제가 지속력이나 시간이 좀 지난 후에 밀착되는 거나 이런 것들은 자막으로 한번 달아볼게요. 일단 첫 사용감은 꽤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 제품 파운데이션을 썼을 때는 시간이 지나고 나서 여기 팔자주름 쪽에 살짝 끼임이 있었거든요. 이 제품은 어떨지 일단 시간이 지나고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한 이 정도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컬러만 조금 더 맞았으면 더 괜찮았을 것 같은데 컬러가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피부 표현 자체는 괜찮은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얘를 살짝 이렇게 꾸깃꾸깃 해주면 전체적으로 좀 고르게 파우더를 올릴 수가 있어요. 저는 여기 눈썹 부분이랑 그다음에 외곽 쪽으로 조금 쓸어서 쉐딩이랑 이런 것만 할 수 있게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코 옆도 살짝 눌러주시면 됩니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파우더로 조금 잡아주니까 조금 더 피부 표현이 깨끗해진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죠? 그리고 눈썹은 오늘도 요거 한번 사용해볼게요. 요즘에 굉장히 다양한 눈썹 제품들을 사용을 해봤는데 확실히 저는 이렇게 얇은 타입의 브로우가 사용이 제일 간편한 느낌이에요. 베네피트 브로우도 이 제품이랑 구프프루프라고 조금 더 삼각형 모양으로 생긴 제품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완전히 얇은 프리사이슬리가 더 사용하기가 편한 느낌이더라고요. 오늘도 한번 그냥 빠르게 눈썹은 그려볼게요. 이렇게 눈썹은 한 번에 다 그려봤고요. 오늘은 조금 도톰하게 눈썹을 그려봤더니 살짝 짱구 같은 느낌이 들기는 하지만 아마 전체적인 메이크업을 하면 다 괜찮아질 것 같아요. 그리고 쉐딩도 맨날 사용하던 제품을 쓸 거라서 오늘은 간단하게 빠르게 해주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평소처럼 제일 밝은 컬러로 코 쉐딩을 해줄게요. 이 제품은 맨날 맨날 사용했기 때문에 어떨지는 다 많이 아실 것 같아요. 일단 가루 날림도 별로 없고 색상 자체도 굉장히 만족스러워서 요즘에 정말 맨날 맨날 사용하고 있는 그런 쉐딩 제품이고요. 그리고 턱 쉐딩은 여기 이렇게 두 개 섞어서 한번 해줄게요. 전체적으로 가볍게 쓸어주듯이 쉐딩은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은 블러셔를 한번 발라볼 건데요. 요것도 이니스프리 이 제품들을 한번 사용을 해볼 거예요. 이렇게 네 가지 컬러가 나왔는데 패키지도 전부 다 다르게 출시가 됐더라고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 패키지가 조금 아쉬웠던 게 그냥 종이 박스 안에 이렇게 잡아 빼면 안쪽은 또 스펀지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뭔가 오래오래 사용하기에는 조금 내구성이나 이런 때타는 부분들이 조금 아쉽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컬러 자체는 안쪽에 전부 다 펄이 들어있어서 딱 체육대회나 좀 특별한 날에 볼에 화사하게 바르기 좋은 컬러들이 많이 출시가 됐더라고요. 요거는 트윙클 오렌지라는 컬러이고요. 그리고 이 제품이 3호 트윙클 로지라는 컬러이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트윙클 피치라는 컬러입니다. 색감이 전체적으로 다 쨍한 컬러감이 아니라 되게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은 그런 컬러들로 출시가 됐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제품은 1호 트윙클 라벤더라는 컬러입니다. 1호, 2호 컬러감은 한 요 정도의 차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다 차분한 느낌이라 조금 비슷한 느낌이긴 하지만 이렇게 대면은 또 조금 차이가 있는 거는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요렇게가 3호, 4호입니다. 위에 게 3, 아래 게 4호 컬러예요. 요렇게 네 가지 중에 오늘은 한번 전체적인 메이크업 색감이 약간 요쪽이랑 더 맞을 것 같아서 요거 두 개를 한번 섞어서 발라볼게요. 바르려고 보니까 약간 향이 달달한 향이 나요. 저는 요거 브러쉬로 한번 발라볼게요. 일단 브러쉬 이렇게 묻혀서 이쪽에다가 한번 올려볼게요. 일단 지금 발릴 때 느낌은 굉장히 뽀얗게 올라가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냥 쓱쓱 발라도 예쁘게 올라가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뭔가 컬러감이 사실 그렇게 바르기 어려운 컬러는 아니라서 조금 더 바르기 쉬운 그런 느낌인 것 같고요. 브러쉬로 발랐을 때는 펄감이 그렇게 크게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냥 한 요 정도 느낌인 것 같아요. 근데 애초에 요 지금 4호 컬러가 그렇게 펄감이 강한 느낌은 아니라서 일단 요렇게 발라주고 조금 펄감이 다채롭게 들어가 있는 이 제품을 한번 포인트로 올려볼게요. 약간 보라색, 파란색 펄들이 자잘자잘하게 보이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이쪽으로 한번 올려볼게요. 일단 발릴 때 이 제품은 아까 바른 제품보다는 조금 더 펄감이 느껴지기는 하지만 사실 엄청 그렇게 크게 펄감이 도드라지는 제품은 아닌 것 같아요. 가루 날림은 살짝 있는 편이라서 이 가루를 털어내면서 손등에 약간 펄들이 다 떨어져 나가는 그런 느낌이기도 한데 가까이서 보면은 좀 펄감들이 있어서 햇빛을 받으면 확실히 펄감이 보일 것 같은 느낌이지만 그냥 자연광을 지금 좀 받고 실내 조명이 있는 상태에서는 그냥 한 요 정도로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섀도우 팔레트는 요거 사용해 볼 건데요. 제가 하울 영상으로도 보여드렸던 제품인데 생각보다 그때 설명을 드릴 때는 컬러감이 조금 더워 보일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기는 한데 생각보다 더 연하게 발색이 되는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사용하기 굉장히 좋은 그런 팔레트인 것 같아요. 우선 가장 연한 컬러로 베이스를 좀 깔아줄게요. 지금 여기 위에 가루 날림이 좀 있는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금 살짝 털어준 상태거든요. 이렇게 가루 날림은 조금 많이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꼭 털어서 사용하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발릴 때는 굉장히 뽀얗게 잘 올라가는 느낌이라서 눈두덩이에 있는 유분기도 잘 잡아주고 컬러감도 이렇게 굉장히 차분하게 올라가는 느낌이에요. 근데 조금 이따가 보여드리긴 하겠지만 이 팔레트에 있는 쉬머 섀도우라고 해야 될지 어쨌든 그 펄이 있는 섀도우 하나가 손으로 발색해도 발색이 그렇게 쨍한 느낌이 아니라 살짝 텁텁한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발색이 뭔가 속 시원히 되지 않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이따가 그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 핑크색 컬러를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마찬가지로 가루 날림이 조금 있기 때문에 잘 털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발색 자체는 굉장히 은은하게 잘 쌓이듯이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발리는 걸 보시면 아마 아시겠지만 굉장히 은은하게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죠. 생각보다 딱 지금 시즌에 바르기 괜찮은 컬러인 것 같아가지고 최근에 여행 갈 때 가져갔는데도 아주 아주 요긴하게 잘 사용을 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여기 이 펄 섀도우를 손에다 묻혀서 발라볼게요. 근데 손에다 묻혀도 여기에는 이렇게 올라가기는 하는데 눈두덩이 위에 올릴 때는 살짝 사각사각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올려보면 뭔가 확실히 맑고 펄감이 예쁘다는 느낌보다는 뭔가 펄이 좀 텁텁하게 올라간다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살짝 보이시나요? 개인적으로는 맑게 올라가는 펄 섀도우를 좋아하는데 이렇게 좀 텁텁한 느낌이라서 살짝 아쉬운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약간 자주빛이 도는 짙은 섀도우를 발라서 여기 눈 뒤쪽부터 음영을 좀 주고 여기 앞쪽까지 조금 이어볼게요. 어차피 이따가 아이라인도 이 컬러로 풀어줄 거긴 하지만 먼저 음영을 잡아주는 것도 괜찮더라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앞쪽까지 쓱쓱쓱쓱 이어서 발라줄게요. 전체적으로 색 조합이 굉장히 조화로운 느낌이라서 딱 이걸로 메이크업을 하면 이렇게 딱 차분하게 메이크업이 딱 완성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니스프리 이달의 사자에서 가장 주목해야 될 제품은 <laughs> 이 제품이 아닌가 싶은데 오늘 저는 전 제품을 다 가져오지는 못했고 두 제품이 빠져있기는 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품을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이렇게 살짝 하얀 펄이 있는 제품들도 있고 컬러감이 있는 제품들도 있는데 오늘 메이크업에는 이게 가장 잘 어울리는 느낌이라서 최근에 사용을 했는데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그래서 오늘도 이 제품을 보여드릴 거고 나머지는 제가 이런 데에다가 발색이 어떤지 좀 보여드릴게요. 전체적으로 펄감이 굉장히 영롱한 느낌이고 또 팁 모양이 그 딱딱한 팁이 아니라 이렇게 붓타입 팁으로 되어 있어서 오히려 바르기는 훨씬 더 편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양 조절도 뭔가 좀 더 쉬운 느낌이고 딱 얇게 원하는 부분에 올리기 쉬운 느낌인데 펄이 조금 큰 느낌이라서 확실히 좀 톡톡 튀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저는 눈 앞머리에 발라주고 여기 앞쪽에도 살짝 이런 식으로 퍼뜨리듯이 올려볼게요. 그러면 이런 느낌입니다. 엄청 영롱한 느낌이죠? 이렇게 바르니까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조금 촉촉하게 올라가는 타입인데 올라가고 나서 고정이 딱 되고 나면 잘 떨어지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눈을 손으로 비비거나 했을 때는 떨어지는 느낌이 있어서 완벽하게 착 고정이 되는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점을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바르고 나서 면봉이나 이런 걸로 슬슬슬슬 좀 닦아주면은 이 액체가 마르기 전에는 좀 잘 닦여나가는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어쨌든 저는 이렇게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펄마다 조금 조금씩 컬러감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오늘 사용한 거는 이렇게 살짝 주황 느낌이 있는데 실제로 올려보면 주황 느낌이 돈다기보다는 그 펄들이 되게 자글자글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뷰러로 속눈썹을 조금 찝어주고 라인을 그려볼게요. 오늘도 라이너는 아직 새로운 제품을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에 또 똑같은 제품으로 빠르게 한번 그려볼 거예요. 오늘도 이 클리오 라이너를 사용해서 빠르게 한번 그려볼게요.
오늘도 아이라인은 맨날 그려주는 방식대로 아주 아주 빠르게 한번 그려봤고요. 그리고 라인을 풀어주는 거는 여기 가장 어두운 섀도우를 사용해서 빠르게 한번 풀어볼게요. 벌써 메이크업이 거의 다 끝나가는 중입니다. 확실히 이 펄을 사용을 하면 굉장히 메이크업이 좀 영롱영롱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살짝 좀 짝재기로 발리거나 이러면은 당황스럽기는 하지만 이 제품은 그래도 좀 수정이 용이한 편이라서 나름대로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마스카라는 최근에 하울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요거 한번 사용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저는 오늘 롱 컬링 제품을 사용해볼 거고요. 이렇게 커브 형태로 되어 있어서 요게 저는 조금 더 사용하기가 편한 느낌이었어요. 이렇게 발리는 모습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아주 깔끔하게 발리고 바를 때도 처짐이 없고 다 바르고 나서도 처짐이 없어가지고 사용감이 너무너무 만족스러웠고 일단 정말 가볍고 예쁘게 발리는 느낌이라서 그것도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롱 컬링 제품인데도 볼륨 기능이 있는 느낌이라서 이런 식으로 확실히 지금 차이가 있죠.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됩니다. 한동안 또 주구장창 이 제품만 겟레디윗미나 이런 데서 보여드리는 게 아닌가 싶기는 한데 정말 왜 이제 샀나 싶을 정도로 너무 만족스러웠던 제품이라서 좀 새로운 제품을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한테 진짜 추천드리는 그런 마스카라예요. 그래서 이렇게 마스카라까지 다 완성을 해봤고요. 이제 립이랑 살짝 펄감만 더 올려주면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립을 좀 닦아주고 정리를 조금 해줄게요. 끝부분만 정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 파운데이션이 묻어있으면 립 제품이 예쁘게 올라간 느낌이 아니라서 이 정도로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립도 오늘 처음 사용을 해보는데 이렇게 체육대회 에디션을 한번 사용을 해볼 거예요. 일단 컬러는 세 가지가 출시가 됐어요. 레드 컬러랑 핑크 컬러랑 이렇게 살짝 주황빛이 도는 컬러가 있는데 개인적으로 이 빨간색이랑 주황색 컬러는 조금 쨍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요거 Very Cool Cool Pink를 한번 사용해볼게요. 팁 모양은 이렇게 그냥 일반적인 모양으로 생겼고요. 발릴 때 느낌은 의외로 촉촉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지금 사용감이 굉장히 굉장히 가벼운 그런 느낌입니다. 살짝 지금 바른 느낌이 입술에 사실 뭔가를 바른 느낌이 안 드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발리는 느낌이 굉장히 특이해요. 뭔가 처음 발라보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살짝 입 밖으로 겉도는 느낌이 있어서 이렇게 했을 때 뭔가 기름기 같은 게 살짝 느껴지는 그런 느낌? 근데 가벼운 립을 좋아하셨던 분들은 아마 정말 정말 가벼운 느낌이라서 꽤 만족스럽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이 펄 제품입니다. 이렇게 젤리 타입으로 펄이 출시가 됐더라고요. 총 두 가지 컬러가 출시가 됐는데 캔디랜드 글리터 요런 살짝 핑크빛 도는 제품이랑 인어공주 글리터라는 이렇게 하얀 느낌의 글리터가 출시가 됐어요. 제품은 이런 식으로 완전 젤리 타입이고요. 저도 지금 처음 사용을 해보는데 정말 젤리를 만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엄청 폭신폭신하고 촉촉한 그런 느낌? 그리고 손에도 이렇게 잘 묻어나옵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조금 펄감들이 있는 느낌이라서 여기 볼 위쪽에 한번 사사사사 올려볼까요? 오팔 펄이 도는 제품이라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반짝반짝거리는 거 보이시죠? 정말 너무너무 예쁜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촉촉한 게 뭔가 베이스를 지워내거나 이런 거 없이 아주 깔끔하게 잘 올라가는 것 같아요. 반대쪽에도 이렇게 한번 올려볼게요. 진짜 이거를 해 아래서 봐야 될 것 같은데 정말 너무너무 반짝거리고 지금 딱 빛이 들어오는데 엄청 반짝거리지 않아요? 진짜 너무 예쁘죠? 굉장히 영롱한 그런 느낌이라서 체육대회 때 사용하면 정말 요거밖에 안 보일 것 같은 그런 느낌? 생각보다 너무 마음에 들게 완성이 잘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메이크업은 이렇게 완성입니다. 오늘 저는 개인적으로 이 볼에 올린 요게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평소에 하고 다니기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기는 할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너무 영롱하지 않나요? 뭔가 이렇게 했을 때 오팔펄이 촤라라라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오늘 메이크업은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오늘 그냥 처음 사용하는 제품들이 꽤 많았는데 생각보다 만족스럽게 메이크업이 된 것 같아요. 최근에 나온 신상 제품들을 좀 눈여겨보셨던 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이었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